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티라티라TV의 티라노입니다. 자, 오늘 이 티라티라가 무엇을 할 것이냐? 바로 네온 조명 무기를 할 거예요. 이번엔 2단 점프가 가능한 네온 무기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마법을 배워왔습니다. 바로 워프 마법. 일단 활 들어주시고 단검, 권총, 그 다음에 유틸리티는 따로 없어요. 예쁘죠? 아우씨, 찾았다. 점프, 점프, 점프. 오케이. 봤죠? 이번엔 단검으로. 자, 단검에 또 잘 던지고. 호잇, 조잇, 자잇. 뭐하냐? 오케이. 다음은 활로 차징해서 죽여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활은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게 네온 조명이 진짜 이뻐요. 네온 조명이 진짜 이쁜 게 진짜 와. teabagging을 했구만. 그럼 마지막 판 하겠습니다. 이게 주먹, 이제 주먹으로 죽여보기. 아, 근데 RPG는 좀 힘든데. 엽, 에? 피해주고. 자, 이렇게 죽여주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, 안녕!